앞집 어르신께서 갖다 주신 시금치인데요. 양이 한 번 먹기는 너무 많아서 고민하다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빈 냄비에 진간장 두 컵, 그리고 물 두 컵, 설탕은 일과 이분의 일 컵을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넣고 한번 호로록 끓여주세요. 끓인 소스는 볼에 넣어서 식혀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초 한 컵을 넣어줍니다. 소스가 식을 동안 시금치를 데쳐 보겠습니다. 손질해서 깨끗하게 다듬어 놓은 시금치를 끓는 물에 십 초만 아주 빠르게 순식간에 바삭하게 삶아주세요. 그리고 찬물에 헹궈줍니다. 헹궈진 시금치를 꾹 짜주세요. 꽉이 아니라 꾹이요. 꽉 짜시면은 이파리가 다 뭉그러지거든요. 자, 이제 삶아놓은 시금치를 준비된 용기에 차곡차곡 가지런하게 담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식혀놓은 장을 가득가득 쏙쏙하게 담아주세요. 완성된 시금치 장아찌는 실온에서 하루 정도 숙성시킨 후에 냉장 보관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